여타 마나입니다. 오늘 할 거는 물리학자의 새로운 스킨 하나를 써볼 겁니다. 자, 하나 한번 볼까요? 이 하나, 이게 기본 도트고요. 일러스트 한번 보자. 이게 조금 아쉬운 게, 어, 뭔가 아쉬움. 뭐랄까, 그, 그렇지 않아요? 뭔가 도, 도트는 괜찮은데 일러스트가 조금, 아, 뭐랄까, 아, 검스? 아, 검스는 좀 별론데. 음, 화났다. 뚜두. 오, 이 스킬. 어, 색깔이 다, 다르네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대기모션 봐야겠지? 음, 그럼, 음, 어, 음, 내가 보기엔 이번 스킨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. 록의 반항아 치고는 예쁘지 않아. 뭐랄까, 그냥 평범해. 왜 이렇게 뭔가 아쉽지? 이번 록의 반항아 스킨들 다 잘 나오긴 했는데 나는 린네, 사키, 호시나 하나순인데 난 좀. 어, 근데 스킬 괜찮은데? 그냥 심플하네 이거 스킬 이펙트가. 먹어주고 여기서 교상이 뜹니다 여러분들. 그쵸?
Nope.
여기서 광전자 주면 진짜 진짜 감다살.
Nope. Nope.
콩알탄 못 갔으니까.
Nope.
광전자 주면 감다살. 감, 감다리 감다리. 괜찮아 괜찮아. 근데 저거 스킬 데미지? 오히려 좋아. 빨리 멘토 들고 와. 멘토 어떻게 될까? 여섯 개 되잖아 이게 네 개에서. 그러면 색깔이 좀 다양해지려나? 보라색 그렇게 나오나? 아니면 빨파 더 나오나? 숯이 어디다 썼나요? 아이고 비밀. <laughs> 비밀. 아니 물리가 근데 기본 스킨도 예쁜데 이번 스킨도 예쁘네 근데. 아니 도트 왜 이렇게 아쉽지? 일러스트도 아쉽고 이번에. 역시 린네가 최고였나? 린네랑 사키가 진짜 잘 나온 거긴 해. 근데 약간 사키는 도트랑 일러가 되게 얼굴이 안 닮았어. 어, 맞다. 신음소리 안 들어봤네? 맞네. 아, 맞네. 신음소리 안 들어봤구나. 때려봐. 아, 별론데? 신음소리 별론데? 똑같은 거 같은데? 물리랑 그냥.
아, 조금 아쉬울지도. 오, 나이스 나이스. 아, 빨리 빨리 멘토 들고 와. 멘토 삼국 자야겠는데 이거 어쩔 수 없이. 내가 그 뭐냐 심해 잠수부 스킨도 얻어야 된단 말이야 그거. 나 그거 아직도 못 얻었어. 나온지 몇 달이 지났는데. <laughs> 이 스케일쿨이 은근 괜찮다 이거. 역시 있으면 쓰면 쓸수록 괜찮아. 근데 약간 물리학자 같은 애들은 이제 손이 안 간다. 왠지 모르겠어. 손이 안 가, 손이요. 뻑큐만. 어, 진짜 신이시여 제발. 아이씨 거머리. 아, 아, 아파 아파 그만 때려. 어, 왜 이렇게 빡세 갑자기. 왜 이렇게 빡세, 왜 이렇게 빡세. 야 잠깐만 잠깐만, 왜 아래 보고 있어. 아니 뭐, 어, 죽는 모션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. 어, 야야야야야, 야 멈춰 멈춰 멈춰. 어, 야 잠깐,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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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야야야, 비치 비치 아니야? 나 비치 아니야? 야 죽으라고 죽으라고. 아유 씨, 기둥 하나밖에 없어서 피하기도 그렇네. 일러는 아 일러는 얘가 난 것 같기도 해. 아 근데 모르겠다. 일러는 그냥 기본 물리도 예쁜데. 죽어 죽으라고 아누비스. 어, 내가 죽을 뻔했네. 아니 아니 나는 광전자만 먹으면 돼 사실. 폭증? 그런 거 필요 없어. 아 사실 필요함. 내가 먹고 왔어야 되나 레이더 코스 그냥? 아 아쉽네. 친추? 친추해달라고? 만원 내 만원. <laughs> 돈 주면 해드림. <laughs> 절대 안 해줘 절대로. 아니 나랑 그렇게 친추가 하고 싶어? 나 별거 없어. 나 그냥 일반인이야 일반인. 구독자 어? 조금 있는 일반인이라니까 나도. 소울나이트 즐기는 평범한 일반인이라고 일반인. 어? 멤버십에 약간 혜택을 좀 추가해야 될까? 그 멤버십? 어 한 에이, B, 에이, B부터? B는 너무 애매한 것 같고, 아니면 삼만 보석? 삼만에다 할까? 그러면 사지 않을까? 사고, 사고 싶... 아닌가? 십만 원으로 바꿀까? <laughs> 그냥 비싸게 팔까? 아 근데 십만 원은 절대 안 사고 사람들이. 친추가 갑자기 생길 줄 몰라갖고. 친추 아쉬운 게 채팅에 안 치, 못 치더라고. 그냥, 그냥 그 정해진 매크로만. 이모티콘도 약간 조금 부실해. 그 프로필도 음 그냥 애들 아이콘밖에 못 쓰더만. 아쉬워 아쉬워. 음... 어... 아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볼까? 내 폭증! 아 맞다, 안 주구나. 여기서 사다쇼에서 주지? 아이 개 같은 거. 아 이거 맨손도 못해 심지어. 개빡침. 야 이 개, 이 근접전인데. 아 살려줘 개새끼야. 아 개망했어 이거. 이, 아 이거 삼 페이지 있잖아 이거. 큰일 났어 큰일 났어. 아니 드낙하면 되긴 해 이거.
아, 어디, 어디다가 싸요? 죽어, 죽어, 죽어. 제발 죽어, 제발. 나이스. 휴. 여기서 음매망치. 나이스. 오레베 들어가다. 나이스. 아, 랩폭징 안 주나? 자, 일로와. 피해주고 무빙. 맞은 것 같은데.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. 나와, 나오라고. 에헤이, 싸가지. 아, 노바 있지? 어, 노바 있으면 해도 돼. 어. 야, 이 씨발, 뭐야 이거? 어! <laughs> 뭐야, 저 왜 이렇게 많이 소환해 저거. 처음 봤네. 뭔데, 뭔데? 너 뭘 할 수 있는데. 뭐야 이거? 아, 공속 뭐야, 공속. 야, 산소 내놔, 산소 내놔. 어, 뭐야, 뒷구멍에서 산소 나와. 아, 뒷구멍 방금 말이 정말 천박하네. 어, 뭐야. 나이스. 재밌었다. 아, 근데 너무 아쉬운데? 뭔가 안 나왔다. 척척 안 맞아 그냥. 버프도 이상한 것만 주고 계속. 거머리 스킬 뭐 이런 걸 줘, 물약자한테. 아, 그래도 재밌었다 하나. 어? 하나 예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엿바.